자, 드디어 왔습니다. 107 흡기를 떼어내고 오픈 필터를 달기로 했습니다. 이 제품은 애프터마켓에 준비했는데 장착하는 과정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육각렌치 8 사이즈로 커버를 먼저 탈거해 보겠습니다. 107 밀워키 흡기 커버를 떼어내니 순정 필터가 보입니다. T127 소켓 라쳇으로 잘 잡고 열어줍니다. 자, 안쪽에 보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골드 모양의 볼트가 보이죠? 그것을 우리가 breather 볼트라 그럽니다. Breather 볼트입니다. 이것이 breather 볼트입니다. 16분의 7 소켓 라쳇. 자, 나머지 하나마저 탈거하고 안쪽 커버를 볼트가 지탱해 주고 있었습니다. 커버를 빼내면은 그쪽에 볼트와 연결되어 있는 그 bracket이 있어요. 그 bracket을 조심스럽게 빼내야 합니다. 배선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빼낸 후에는 잘 정돈시켜 줘야 합니다. 헤비브라더 backing plate 판의 사이즈를 맞춰봅니다. 예, 좌측이 길고 우측이 짧죠. 휴지로 한번 닦아주고 가스켓도 한번 맞춰봅니다. 저 breather 볼트는 또 순정하고 사이즈가 틀립니다. 역시 13mm입니다. 해체 작업할 때처럼 오픈흡기 때 신경 써서 잠가줍니다. 알루미늄이라 볼트 구멍이 야만할 경우 아주 심각한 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볼트를 치웠으면 stand-up이라 그래서 덮어줘야 됩니다. 그 다음은 backing bracket 커버 필터를 체결하기 전에 그 필터와 backing bracket을 합체를 시켜야 합니다. 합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연결을 해야 작업이 완료됩니다. 여기까지 순정 107 흡기 교체했습니다. 이제 퓨얼팩 4로 그 사운드를 측정을 해서 일괄적으로 맞춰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브리더 볼트 오픈 흡기 교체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